이 XRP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이 완만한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XRP는 단독 질주에 가까운 이 랠리를 펼치고 있다라고 시장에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메이저 알트코인 가운데 가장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1월 6일 어제 기준으로 XRP는 하루 만에 12% 넘게 급등을 했고요. 2.4달러에 근접을 한 상황입니다. 일주일로 따졌을 때 상승률이 29%에 달한다고 합니다. 이 같은 기간 비트코인은 7%대 그리고 이더리움은 9%대 상승에 그친 것과 비교했을 때 정말 XRP의 상승 속도는 4배 가까이 빠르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 여파로 시가총액 순위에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. XRP의 시총은 약 1,450억 달러로 불어나게 되었고요. 이 바이낸스 코인 BNB를 제치면서 전체 4위에 안착하게 됐습니다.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한다면 사실상 톱3 이 알트코인 반열에 올라섰다라는 평가도 함께 나옵니다. 그렇다면 이번 XRP 랠리가 왜 강했는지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. 이 전문가들은 이번 급등의 배경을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 지정학적 변수가 있습니다. 이 최근 베네수엘라 정권 붕괴 그리고 정세 급변으로 남미 지역의 금융 불확실성이 커지게 됐고요. 그러면서 국경간 송금, 결제 수단으로서의 XRP 역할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된 겁니다. 이 외신들은 검열 저항성이 있고 전송 속도가 빠르고 또 수수료가 낮은 XRP가 지정학적 리스크 국면에서 일종의 이 대안적인 헤지 자산으로 인식이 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연준의 통화정책 기대감입니다. 이 제롬 파월 의장의 임기 종료를 앞두고 차기 연준 의장이 보다 이 완화적인 정책을 펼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게 되었고요. 이 시장 전반의 위험자산 선호, 이른바 risk on 심리가 퍼지게 된 겁니다. 이 과정에서 비트코인보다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는 이 전형적인 패턴이 나타났다라고 보여지고요. XRP가 그 최대 수혜주가 되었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. 하지만 이번 상승의 결정적인 방아쇠는 바로 따로 있는데요. 바로 XRP 현물 ETF를 통한 기관들의 이 자금 유입입니다. 이 미국 내 XRP 현물 ETF는 지난주에만 4,300만 달러의 자금을 끌어모았고요. 12월 이후 29거래일 연속 순유입 기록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이 비트코인 ETF 자금이 최근 유출 그리고 유입을 반복하게 되면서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과는 뚜렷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기관 투자자들이 현재 XRP 가격대를 단기 고점이 아니라 이 구조적인 매수 구간으로 인식하고 있다라는 해석이 나옵니다. 여기에 또 공급 측면의 변화도 함께 겹치게 되었습니다. 이 on-chain 거래소에 남아있던 XRP 물량은 2018년도 이후 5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.
이 투자자들이 XRP를 매도하지 않고 이 개인 지갑으로 옮기면서 장기적인 이 보유를 선택했다라고 보여지는데요. 즉 시장에 풀리고 있는 물량은 줄어드는데 ETF를 통한 매수의 수요는 늘고 있다라는 점은 전형적인 공급 압박 국면으로 들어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풀이가 됩니다. 이런 환경에서 상대적으로 적은 매수세만 유입이 되더라도 가격이 훨씬 더 빠르고 이 가파르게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XRP는 반등 준비를 이미 마친 상황이었고요. XRP는 7개월 넘게 이어졌던 하락 쐐기형 패턴을 이 상향 돌파를 하게 되었고 이 핵심 저항선이던 2달러를 깔끔하게 넘어섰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. 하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고점 부근에서 매물을 소화하는 국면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. 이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비트코인은 충분히 올랐다라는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. 그 결과 상대적으로 저평가됐다라고 여겨졌던 XRP로 자금이 이동하는 순환매 장세가 보여지게 된 거고요. 이 독보적인 상승률이 나타났다라는 설명입니다. 이제 시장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이 다음 단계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 XRP가 과연 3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를 주목을 하고 있는 건데요. 이 기술적인 지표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상승 모멘텀은 여전히 강합니다. 이 전체 시장 전체 RSI 같은 경우에도 과열 구간에 진입을 해 있고요. 매수 열기가 뜨겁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은 경계해야 할 변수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결국 지금의 XRP는 단순한 알트코인 랠리를 넘어 이 기관 자금 그리고 구조적 수급 변화가 맞물린 이 전형적인 주도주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시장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XRP 랠리 방향성 또 어떻게 나아가는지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.